두 원 피큐와 반원 O가 접하고 원 Q의 반지름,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일 때 큰 원 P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야. 자, 이렇게 원 안에 원이 접하는 경우가 있으면 가장 중요한 게 접점이라고 한 거고요. 접점들 봤을 때 O. 자, 요 접점을 선생님이 A라고 잡을 거고요. 여기도 분명히 어떤 접점이 하나 있을 거야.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접점은 바로 요 점이 될 거고요. 요 점을 선생님이 B라고 잡으면 요 접점이 가장 중요해요. 왜? 이 B라는 점은, 요 B라는 점은 작은 원 위의 점이기도 하고 반원 위의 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. 그럼 접점들을 전부 연결할 거잖아, 이렇게. O, 그 다음에 오큐, 그 다음에 큐에이, 이렇게 큐에이를 연결을 할 거고요. 이 반지름을 R이라고 잡으면 큐피의, 피큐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? R 플러스 이, 그리고 여기가 이, 이렇게 된다라는 거. 여기다 갖다 그려볼까? 자, P, O, Q, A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 되겠지, 그치? 지금 이 길이가 R이고요. 피큐의 길이가 R 플러스 이, 큐에이의 길이가 이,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 문제의 특징은 오에이의 길이를 모른다라는 거야. 그래서 아까 가장 중요한 점 B가 있다라고 했는데 O하고 B를 연결하면 반드시 어딜 지나겠다? Q라는 원의 중심을 지나게 될 거고요. 지금 하는 오피라는 길이, 이 오피라는 길이는, 아, 오비라는 길이는 큰 원의 뭐하고 같겠어? 반지름하고 같을 거야. 선생님, 큰 원의 반지름 모르는데? 아니, 알고 있어. 지금 P라는 원이 반지름 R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이알이 되겠지, 그치? 그러면 이 길이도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? 이알. 결과적으로 오비의 길이도 얼마가 된다? 이알이 되겠다는 거죠. 그래서 오비의 길이가 이알이고요. 큐비의 길이는 지금 반지름 얼마라고 했어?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오큐라는 길이가 이알에서 이를 빼준 값. 자, 여기에서 O하고 Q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길이가 이알에서 이를 빼준 값. 이렇게 되겠다라는 얘기. 괜찮아요? 이제 뭐 해주겠어? Q라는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그은 걸 H라고 잡아버리면 이 길이가 이라고 하다 보니 이 길이가 이, 그리고 여기는 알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두 개의 직각삼각형은 에이치큐라는 높이를 공유하고 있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R 플러스 이의 제곱에서 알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준 게 큐에이치의 제곱이고요. 이쪽 삼각형에서 빗변의 제곱 이 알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서 얼마를 빼준 거? 이의 제곱을 빼준 게 큐에이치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얘네들 계산을 할 거고요. 얘네들 계산한 결과, 이 계산한 결과 어때야 돼? 같아야 되는 거야, 얘들아. 알제곱 알제곱 사, 사 없어지고 여기가 사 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알 사 알이니까 좌변은 팔 알, 우변은 사 알제곱 마이너스 얼마야? 팔 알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없어질 테고요. 결국 사 알제곱 마이너스 얼마? 십육 알은 영이 될 거고요. 사 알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그래서 알이 영이거나 또는 알이 사가 되는데 알은 영이 될 수가 없잖아, 그치? 그래서 사가 정답이다 라는 얘기입니다. 이해갑니까?